신입생의 밥을 책임지다. 우리는 신밥!
그렇죠.
자, 오늘 저희가 먹을 메뉴는 돈가스 모밀과 카라아게동 이 두 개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라아게도.
맛있게 먹을 거니까 메뉴가 올 때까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메뉴가 나왔습니다. 두 개 나왔습니다. 아, 이거를 일단 어떻게 먹냐면 돈가스를 넣고 면을 해서 이거를 일단 싹 졸여줍니다. 이겁니다.
아.
자, 이거를 먼저
에, 아.
이모 사랑해요.
<laughs>
이거는
어때?
그냥 와서 드세요. 진짜 맛있습니다.
저는 지금 5분 만에 모든, 야, 너 뭐하냐? <laughs> 5분 만에 모든 메뉴가 내 마지막 김지현 씨 한 입으로 끝났습니다.
이타다키마스.
이따 가키마스.
네, 저희는 닭곰탕 집에 왔는데요. 저희가 시킨 메뉴는 닭곰탕과 닭갈비 덮밥입니다. 빨리 음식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지금 너무 많이 배고픕니다.
이 닭갈비 덮밥에는 이제 국물을 한 번.
역시
<laughs> 그리고 반 숟갈. <laughs> 그래야 잘 비벼지는.
잘 알고 있어.
그래야 잘 비벼지는.
닭곰탕이 나오면 굉장히 뜨겁습니다. 그래서 팁 하나 알려드리면 먼저 꺼내놔서 식혀두세요. 그래야 나중에 먹을 때 맛있습니다.
신입생 여러분.
후배님들, 아! <laughs>
아. 네, 저희 지금 돈마로 왔고요. 저희가 원래 지금 먹을 건
제육볶음
제육볶음인데 이제 이 집은 뼈해장국도 맛있고 제육볶음도 맛있고 예, 양푼도 진짜 맛있어요.
다 맛있어요 그냥.
근데 이제 저희가 오늘 먹을 게 좀 먹는 방법이 많아서 그거를 먹는 걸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여기는 일단 펴서
나 이것도 비벼야겠다.
안 되겠다. 진짜 이거 대박이다.
음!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저는 평소에 두 그릇을 먹기 때문에.
<laughs> 두 그릇 남. 너무 맛있다.
따라와야 돼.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유.
자, 저희가 들어왔고요. 항상 여기는 3시까지 이제 점심 식사를 하고 있고요. 이제 가격대는 비슷하기 때문에 저희가 일단 오늘 먹을 거는 메뉴가 많지만 그 중에 가장 추천을 많이 받은 육개장을 먹으러 왔습니다. 육개장 맛있게 먹을 거고요. 한마디 하시죠.
빨리 먹고 싶어요.
<laughs> 좋아요. 육개장이 왔습니다. 보시면 지금 벌써 향이 딱 올라오죠. 파 그리고 고기의 향이 싹 올라오고 있습니다.
되게 제가 원래 막 약간 해장국 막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네.
깔끔하죠? 매운데 깔끔한. 좋아. 아, 맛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고구마 칠리 돈가스 저희가 강력 추천하는 메뉴입니다. 여러분 고구마 칠리 돈가스가 있고요. 맞습니다. 아, 좋아요.
오, 힘찬 칼질.
아, 좋아. 오, 잘한. 보시면 치즈와 고구마가 싹 들어가 있고요. 김이 나고요. 떨어지는 게 기름이 아닙니다. 고구마.
고구마 무스, 고구마 무스.
고구마 여러분. 자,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먹어도 될까요?
네, 드세요.
아, 왜냐면은 가격대가 5,000원이 저렴하기 때문에
완전 추천.
그렇습니다. 신입생 여러분들 맛있게 드시고요. 저희 잘 먹었습니다. 아까 그거 항상 이거.
지금 떡볶이를 먹으러 왔는데 너무 기대가 돼요. 여자들의 메뉴죠.
그쵸. 그래서 우리 뭘 먹을 거죠 오늘?
칠리 탕수육 세트를 먹을 거예요.
왜냐면은 여기서 가장 우리가 그리고 가장 많이 먹는 그냥 메인적인 메뉴이기 때문에 종류가 다양하기 때문에 먹을 겁니다.
핫한. 네, 많이 먹고. 네.
지금부터 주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떡볶이와 순대가 왔습니다.
와, 은근히 쫄깃하기 때문에 밀떡이.
아, 맛있겠다 이거.
순대를 좋아해서.
아, 또 순대 이렇게 찍어. 한번 보여줘.
찍어!
한번 보여줘야지 또. 그래도 이게 있지 또.
이거다.
이거다. 아, 튀김 왔습니다. 여기는 여러분 여기서 가장 강추하는 메뉴는 바로 이 탕수육. 요거는 진짜 이 소스가 칠리 소스인데 이게 진짜 와방.
아, 식사를 끝냈고요. <laughs>
진짜 깔끔하다. 이거 너무하다. <laughs> 일단 다 먹었습니다. 그래서 되게 맛있게 먹었고, 하나 둘 셋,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하고 마무리는 항상 이거. 사랑해요. 자, 저희 오늘의 모든 식사를 마쳤고요. 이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절대 신입생 여러분 절대 굶지 마시고요. 저희가 소개해준 곳에서 맛있는 식사 항상 꼭 챙겨서 아프지 않게 활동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신입생의 밥을 책임집니다. 우리는 신밥! 야! 안녕히 계세요.
안녕!
갈게요. 빠이빠이.
화이팅!